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스타들은 단순히 무대에서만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화려한 삶은 그들이 소유한 펜트하우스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오늘은 그들 중에서도 가장 호화로운 펜트하우스를 소유한 일곱 명의 스타를 순위별로 공개합니다. 이들이 살아가는 놀라운 세계, 여러분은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할 것입니다. 과연 그들의 삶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들의 성공을 상징하는 공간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칠 위 영탁 십억 원 펜트하우스, 성공의 결정체. 트로트의 신성 영탁은 그저 무대에서 빛을 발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트로트 장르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대한민국 음악계를 뒤흔든 인물입니다. 그런 그의 삶과 성공이 고스란히 담긴 상징적 공간이 바로 약 십억 원에 달하는 호화로운 펜트하우스입니다. 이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라 영탁의 불굴의 의지와 끊임없는 음악적 열정을 상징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영탁이 트로트계에서 이룩한 모든 성취는 단순히 음악적 성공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펜트하우스는 그가 걸어온 길, 그리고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함께 비추는 빛나는 보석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이곳은 그의 팬들에게는 하나의 성지와도 같은 공간입니다. 그들이 그의 펜트하우스를 엿볼 수 있다면 그 속에서 영탁의 인생과 음악적 여정을 느끼며 그가 겪어온 수많은 역경과 이를 극복한 불굴의 정신을 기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탁의 펜트하우스는 그저 화려한 외관에 그치지 않고 그가 이룩한 모든 성공을 압축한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그는 새로운 음악적 영감을 얻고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날아오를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특히 이 펜트하우스는 그가 단순히 재능만으로 성공을 거둔 것이 아님을 여실히 증명합니다. 영탁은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으로 오늘의 영탁을 만들어냈으며 그 결실이 바로 이 특별한 공간에 녹아 있습니다. 또한 이곳은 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추는 장소입니다. 영탁의 팬들은 이 펜트하우스를 통해 그의 미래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역량은 물론 앞으로 펼쳐질 그의 무한한 잠재력을 상징하는 이 공간은 그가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신호탄입니다. 이는 단순한 고급 부동산을 넘어 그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줍니다. 영탁의 펜트하우스는 그의 음악적 성공 외에도 그가 개인적으로 이루어낸 성취를 반영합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명성에 머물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의 성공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펜트하우스는 이러한 그의 다방면에서의 성공을 기념하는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이곳은 그가 미래를 위한 전략적 투자로 선택한 곳이며 그가 더 나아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는 중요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팬들은 영탁의 펜트하우스를 통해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는 결코 안주하지 않는 인물이며 항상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집약된 이 공간은 그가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영탁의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사치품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가 음악과 삶에 대해 얼마나 진지한 자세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의 팬들은 이곳에서 영탁의 모든 성공을 함께 기념하고 그가 앞으로 이루어낼 더 큰 성취를 응원하게 될 것입니다. 육 위 이찬원 십오억 원 펜트하우스, 성공의 비밀을 담은 공간. 이찬원, 그 이름만 들어도 대한민국의 음악계가 떨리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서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고 그의 무대는 늘 새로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은 무대 위에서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의 십오억 원에 달하는 펜트하우스는 그의 음악적 성취와 더불어 그가 이룩한 모든 성공을 상징하는 장소로 단순한 부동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펜트하우스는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을 음악과 함께하는 진정한 예술가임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단지 그가 머무는 공간을 넘어서 그의 열정과 노력이 담긴 살아있는 예술 작품과도 같습니다. 그가 이곳에서 만들어내는 음악적 영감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경계를 넘어 국제적 명성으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가창력으로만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음악을 통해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하려는 끊임없는 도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십오억 원의 가치는 단순한 숫자에 불과합니다. 그가 이 펜트하우스를 통해 전하는 메시지는 그가 얼마나 헌신적으로 자신의 음악에 몰두했는지를 증명합니다. 이곳은 이찬원이 겪어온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이룩한 성공의 결정체로 그의 음악적 여정의 중간 기착지이자 미래를 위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장소입니다. 이 찬란한 펜트하우스는 그의 불굴의 의지와 강한 도전 정신을 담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걸어갈 길의 밝은 미래를 예고합니다. 이 펜트하우스는 단지 그의 사적인 공간이 아니라 그의 팬들과 함께 그의 성공과 행복을 나누는 공유의 장이기도 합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이룩한 성취를 함께 기뻐하며 그가 이곳에서 얻는 음악적 영감과 그의 진정한 인간미를 더욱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물질적 성취에 그치지 않고 그의 팬들에게도 끊임없는 영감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그의 펜트하우스를 통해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음악가가 아닌 미래를 바라보는 전략가로 그의 성공은 음악적 성취에 그치지 않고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는 중입니다.
이곳에서 그는 더욱 혁신적인 음악을 창조하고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나아갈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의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고급 부동산이 아닌 이찬원의 음악적 비전과 열정이 담긴 특별한 장소입니다. 여기에서 그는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며 더욱 빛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곳을 통해 그의 성공과 인간적 가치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으며 그의 펜트하우스는 그의 음악적 업적과 더불어 영원히 기억될 상징으로 남을 것입니다. 오 위 장민호 십칠억 원 펜트하우스, 글로벌 스타의 상징. 장민호, 그의 이름만 들어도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물론 전 세계 음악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합니다. 그의 인생은 그 자체로 드라마틱하고 그가 이룩한 성공은 그 누구도 쉽게 따라올 수 없는 높이에 도달했습니다. 그리고 그 성공을 상징하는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십칠억 원에 달하는 그의 펜트하우스입니다. 장민호의 펜트하우스는 그저 고급 부동산이 아닙니다. 이곳은 그의 음악적 열정과 수많은 노력이 담긴 결실을 자랑스럽게 드러내는 살아있는 기념비입니다. 펜트하우스 한 채만으로도 그가 이룬 부와 명성을 한눈에 알 수 있지만 그가 이룩한 것은 단순한 금전적 성공이 아닙니다. 이 펜트하우스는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얻은 모든 영광을 상징하며 그의 팬들과 대중들에게 끝없는 영감을 선사하는 공간입니다. 장민호는 어린 시절부터 힘든 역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오직 음악만을 바라보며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그는 대한민국의 정상에 오른 것뿐만 아니라 글로벌 무대에서도 인정받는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대한민국에 머물지 않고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그의 펜트하우스는 그 글로벌한 영향력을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십칠억 원 펜트하우스는 그저 화려한 외관만이 아닙니다. 이곳은 그의 음악적 성취를 기념하고 더 나아가 그가 앞으로 걸어갈 미래를 밝게 비추는 등불과도 같은 공간입니다. 그의 펜트하우스는 그의 끊임없는 열정과 투지가 만들어낸 결과물로 그가 걸어온 모든 길을 기념하는 살아있는 박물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펜트하우스는 장민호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음악적 성과와 그가 쌓아올린 부의 상징입니다. 그는 대한민국에서의 성공을 넘어서 애틀랜타, 뉴욕, 런던 등 세계 각국에서 콘서트를 열며 글로벌 스타로 발돋움했습니다. 그가 세계 무대에서 거둔 성공은 그의 펜트하우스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닌 그의 음악적 영광과 부의 상징임을 더욱 분명하게 만들어줍니다. 장민호의 펜트하우스는 그의 음악적 성취를 기념하는 동시에 그의 팬들에게는 끝없는 영감을 불어넣는 공간입니다. 그의 팬들은 이 공간을 통해 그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으며 그가 이룩한 성공과 그 뒤에 숨겨진 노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펜트하우스는 그저 럭셔리한 주거 공간이 아닌 그가 세상과 소통하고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특별한 무대와도 같습니다.
이곳에서 장민호는 새로운 음악적 영감을 얻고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힘을 충전합니다. 그의 펜트하우스는 그가 앞으로 이루어낼 더 큰 성공을 예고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중요한 기점이 될 것입니다. 이곳에서 그는 새로운 음악을 창작하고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합니다. 장민호는 지금까지 이룩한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의 펜트하우스는 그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기념하는 동시에 앞으로 펼쳐질 더 큰 꿈과 성취를 예고하는 공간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끝나지 않았으며 그는 팬들과 함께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장민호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십칠억 원 펜트하우스는 그가 이룩한 모든 성취를 자랑스럽게 담고 있는 상징적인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그는 음악적 성취를 기념하며 팬들에게는 끝없는 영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그저 금전적 부와 명성에 그치지 않고 그의 팬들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의 상징입니다. 사 위 김호중 이십일억 원 펜트하우스, 사회적 리더의 공간. 김호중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의 음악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감동을 전하는 동시에 그의 영향력은 트로트계를 넘어 사회 전체에 걸쳐 있습니다. 김호중은 트로트 스타로서의 화려한 성공과 더불어 진정한 사회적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놀라운 성공의 증거는 바로 이십일억 원에 달하는 초호화 펜트하우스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이 펜트하우스는 그저 고급 부동산이 아니라 김호중이 이루어낸 모든 성취와 그의 깊은 인도주의적 가치관을 담고 있는 상징적인 공간입니다. 김호중의 이십일억 원 펜트하우스는 그가 이룩한 부와 명성을 상징하는 동시에 그가 끊임없이 추구하는 사회적 책임의 결과물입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에 그치지 않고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사회에 환원하려는 그의 진심 어린 열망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을 통해 어린이들의 교육을 지원하며 불우한 가정의 아이들에게 희망을 선사합니다. 이러한 그의 행동은 그저 유명세에 그치는 것이 아닌 실질적으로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이 모습을 보며 더 큰 감동을 받고 김호중의 진정한 인격과 그의 따뜻한 마음을 깊이 느끼게 됩니다. 김호중의 펜트하우스는 그가 이룬 성공과 그의 인도주의적 정신을 완벽하게 담아낸 공간입니다. 그는 이곳에서 음악적 영감을 얻고 새로운 창작의 원동력을 얻습니다.
그가 만들어내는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그의 삶의 철학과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자 하는 그의 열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김호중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이 펜트하우스는 그의 창작 공간일 뿐만 아니라 그의 철학과 신념이 집약된 공간으로서 그가 이룬 모든 성공의 결정체입니다. 그의 부는 단순히 개인적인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김호중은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사회에 환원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며 자신이 받은 사랑과 지지를 다시금 사회에 돌려주는 진정한 리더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각종 자선 활동에 앞장서며 사회적으로 소외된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들에게 더 나은 삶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김호중의 이러한 모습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한 사회적 리더로서 존경받을 만한 인물임을 입증합니다. 특히 그의 팬들은 김호중의 이러한 인도주의적 정신에 더욱 열광합니다. 그들은 그의 음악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그가 사회적으로 얼마나 큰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알기에 더 큰 존경심을 가집니다. 김호중의 펜트하우스는 그저 그가 이룬 성공을 보여주는 장소가 아니라 그가 가진 모든 것을 팬들과 사회와 나누고자 하는 그의 진심을 반영하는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그는 자신의 꿈을 꾸고 더 나은 세상을 향한 그의 열망을 실현하기 위한 새로운 계획을 세웁니다. 김호중의 펜트하우스는 그의 불굴의 의지와 열정을 상징하는 공간이자 그의 성공적인 음악적 여정의 결정체입니다. 이곳에서 그는 세상을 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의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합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과 삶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펜트하우스는 그가 이룬 모든 것을 자랑스럽게 담고 있으며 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추는 상징적인 장소로서 그 가치를 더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그저 성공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바탕으로 세상을 더욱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진정한 사회적 리더이자 인도주의적 영웅입니다. 삼 위 장윤정 나인원 한남 펜트하우스, 꿈과 열정의 결정체. 장윤정은 단순히 트로트계의 스타가 아니라 대한민국 대중음악계를 대표하는 여왕이라 불리는 인물입니다. 그녀가 이룩한 성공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인기로 그치지 않고 그녀의 삶 전반에 걸쳐 화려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그녀가 소유한 나인원 한남의 펜트하우스는 장윤정의 압도적인 성공과 부를 상징하는 살아있는 기념비와도 같습니다. 이 펜트하우스는 그저 고급 주거지가 아닌 그녀의 인생 그 자체를 담고 있는 예술 작품입니다. 이 특별한 펜트하우스는 서울에서도 손꼽히는 초호화 주거지인 나인원 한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부동산 시장에서의 가치를 넘어 장윤정이 쌓아온 음악적 커리어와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그녀의 탁월한 안목이 반영된 이 주거지는 그녀의 성공을 상징할 뿐 아니라 그녀의 고급스러운 취향과 함께 전 세계의 어떤 주거 공간과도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의 아름다움과 웅장함을 자랑합니다. 장윤정은 이 펜트하우스에서 매일 새로운 음악적 아이디어를 떠올리며 자신만의 창의적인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그녀에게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라 그녀의 열정과 영감이 끝없이 솟아나는 창조의 공간입니다. 나인원 한남은 그녀가 쌓아온 음악적 열정과 창의성이 응축된 장소로 그 어느 곳에서도 느낄 수 없는 특별한 에너지를 뿜어냅니다. 그녀의 팬들은 장윤정의 펜트하우스를 통해 그녀의 성공을 더욱 실감하게 됩니다. 그녀가 이룩한 모든 성취가 고스란히 담긴 이곳은 단순히 화려함을 넘어서 그녀의 끊임없는 열정과 노력의 결과를 상징하는 곳입니다. 장윤정은 자신이 걸어온 길을 이 펜트하우스를 통해 자랑스럽게 표현하며 앞으로도 더 큰 꿈을 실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장윤정의 펜트하우스는 그녀의 음악적 여정뿐만 아니라 그녀의 사회적 지위와 부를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녀의 펜트하우스는 그 성공을 자랑스럽게 보여주는 상징적 공간입니다. 그녀의 팬들은 이곳에서 그녀의 깊이 있는 삶과 인간미를 더욱 가깝게 느낄 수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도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윤정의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부동산 자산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의 음악적 성공, 사회적 명성, 그리고 개인적 열정이 하나로 어우러져 탄생한 작품입니다. 이곳은 그녀가 이룩한 모든 것을 자랑스럽게 드러내며 그녀가 앞으로 펼칠 더 큰 미래를 예고하는 장소입니다. 팬들은 이곳을 통해 그녀의 위대함을 더욱 깊이 느끼고 그녀가 걸어온 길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실감하게 됩니다. 장윤정의 성공은 일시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꾸준한 노력과 탁월한 재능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아티스트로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펜트하우스는 그녀가 걸어온 길을 찬란하게 비추는 등불이며 그녀가 앞으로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위 정동원 상업주거 복합아파트, 미래를 향한 전략적 투자. 정동원, 그 이름만 들어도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떠올리게 하는 신예 스타지만 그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정동원은 놀라운 투자 감각을 발휘하며 이미 성공적인 투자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가 소유한 상업주거 복합 아파트는 단순히 고급 부동산을 넘어 그의 성공과 확고한 비전을 상징하는 놀라운 공간입니다. 정동원의 성공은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음악적 재능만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의 아파트는 그가 얼마나 똑똑하고 예리한 판단력으로 부동산 시장을 읽어낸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 상업주거 복합 아파트는 그가 소유한 부동산 중에서도 단연 최고로 평가받는 곳으로 그가 얼마나 성공적인 경제적 결정을 내렸는지 증명합니다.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 이미 트로트계의 스타로 급부상했지만 그가 이룬 것은 단순한 인기만이 아닙니다. 그는 철저한 시장 분석과 투자를 통해 부동산 시장에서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상업 주거 복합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그가 미래를 내다보고 내린 전략적 투자 결정의 결과물입니다. 이는 그의 뛰어난 통찰력과 안목을 보여주며 팬들은 그의 경제적 안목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정동원의 재능을 상징하는 동시에 그의 부를 축적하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정동원이 이 아파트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히 호화로운 생활을 즐기기 위함이 아니라 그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번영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가 걸어온 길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정동원은 단순히 현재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미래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발전하려는 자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또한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큰 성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유튜브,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자신의 삶을 공유하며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자신의 투자 성공 비결을 은연중에 드러내며 팬들은 그의 전략적 사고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아파트는 단순히 부동산 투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꿈과 성공의 상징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정동원이 이 아파트를 통해 얻은 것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뿐만 아니라 그의 팬들과 함께 이루어나가는 특별한 유대감입니다. 팬들은 그가 이룬 모든 성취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그의 미래를 함께 응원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그리고 성공적인 투자를 통해 세상에 큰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부동산 투자는 단순히 재산 증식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가 얼마나 세계적인 안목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상징입니다. 정동원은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발전을 통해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그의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이 성공적인 여정에 함께합니다. 정동원의 상업주거 복합 아파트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미래를 준비하는 현명한 투자자이자 리더라는 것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일 위 임영웅 펜트하우스, 트로트계를 넘어선 그의 성공 스토리. 임영웅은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넘어선 진정한 성공의 아이콘입니다. 그가 소유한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그의 끝없는 열정과 도전 정신을 고스란히 담아낸 상징적인 공간입니다. 이곳은 그저 집이 아닌 임영웅의 성공 스토리가 숨쉬는 살아있는 기념비입니다. 그의 펜트하우스는 그가 이루어낸 모든 성취를 한눈에 보여주는 빛나는 보석과도 같으며 그의 탁월한 재능과 깊이 있는 통찰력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음악적 성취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능과 인기를 기반으로 부동산 시장에서도 놀라운 안목을 발휘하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가 선택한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서 그의 금전적 성공과 함께 미래를 향한 강력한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이 공간은 그가 얼마나 깊이 있는 계획과 결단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임영웅의 펜트하우스는 그저 화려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곳은 그의 음악적 성취는 물론 그의 인생에 걸쳐 이룩한 모든 도전과 성공을 한눈에 보여주는 상징적인 공간입니다. 그의 팬들은 이곳을 통해 임영웅의 삶과 성공 비결을 엿볼 수 있으며 그의 끝없는 도전과 무한한 성장을 함께 응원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는 부동산 투자에서도 놀라운 수완을 발휘하며 단순한 음악적 성공을 넘어선 진정한 사업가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 펜트하우스는 임영웅이 걸어온 길을 고스란히 담고 있으며 그가 이룩한 모든 성취를 자랑스럽게 드러내는 공간입니다. 그의 부동산 투자는 단순한 경제적 성공을 넘어 그가 얼마나 미래를 내다보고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는 인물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금전적 성공과 더 큰 사회적 영향력을 끌어내기 위한 방법까지도 철저히 고민하며 더욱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펜트하우스는 그의 금전적 성공을 실감케 하는 동시에 그가 앞으로 이룰 더 큰 성취를 예고하는 장소입니다. 임영웅은 단순한 음악가를 넘어선 시대를 이끌어가는 리더로서 그가 이루어낼 더 큰 도전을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새로운 음악적 영감과 에너지를 충전하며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그의 성공을 단지 개인적인 성취로 끝내지 않습니다. 그는 그가 이룩한 성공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으며 그의 펜트하우스는 그러한 그의 가치관을 담아낸 상징적인 공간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곳에서 그의 진정한 인간미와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으며 그가 앞으로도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임영웅은 음악을 통해 그리고 그가 소유한 이 특별한 펜트하우스를 통해 세상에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지 성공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이끌어가는 진정한 리더이자 팬들에게 끝없는 영감을 주는 인물입니다. 그의 펜트하우스는 그가 이룩한 모든 성공의 결정체로 그가 걸어온 길의 위대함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기념비입니다. 임영웅의 성공 스토리는 단지 그의 음악적 성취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으로 부동산 시장에서도 눈부신 성과를 이루었으며 그의 펜트하우스는 그가 얼마나 깊은 통찰력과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들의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닙니다. 그들의 인생과 성공을 담고 있는 상징적인 공간이며 그들이 걸어온 길의 결정체입니다.